어쌔신 크리드의 신작 쉐도우즈 트레일러가 공개되었습니다. 우선 다들 의아해하실 겁니다. 아니, 1500년대 일본 배경 게임인데.
아니 이거 흑인이 나와요.
그러니까 자, 근데 이거 대반전입니다. 이 아프리카 출신 흑인은 사실 역사 속 실존 인물이라고 합니다.
이야, 역시 고증하면은 유비소프트.
자, 우선 게임의 배경부터 알아보자고요. 바로 전국시대라 불리우는 센고쿠 시대의 후기를 배경으로 합니다. 잘게 쪼개진 수많은 각 세력들 간의 크고 작은 전쟁이 끊이지 않은 격동의 시대죠. 일본의 엄청난 혼란의 시기였던 만큼 게임상에서 다양한 인물들을 만나며 마주칠 갈등과 서사가 기대됩니다. 자, 영상 보시는 대로 이번 작품은 이렇게 범상치 않은 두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남성 주인공 야스케와 여성 주인공 나오에입니다. 먼저 남성 주인공 야스케부터 볼게요. 야스케는 전설적인 사무라이라는 컨셉입니다. 그 타이틀에 걸맞게 공격하고 막고 방어하는 전면전 스타일의 호쾌한 액션 플레이로 예상이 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야스케가 사용하는 무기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카타나, 금쇠봉, 활, 마지막으로 장병도 계열 무기인 나기나타 같이 주로 길고 무거운 무기들을 사용합니다.
아니 제목이 어쌔신 크리드인데 이 캐릭터로는 암살 플레이가 안 되겠는데요.
그래, 그럴 것 같다. 이번 작품은 아예 대놓고 그냥 어쌔신 캐릭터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시노비 암살자 나오에입니다. 자, 이 일본 여성 캐릭터는요, 이가 지방 출신의 시노비이며 후지바야시 나카토의 딸이라는 설정이라고 합니다. 저도 이 역사 속의 인물들을 잘 몰라서 이번에 공부를 해봤는데 이 아버지는 전국시대에 실력 있는 닌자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여성 캐릭터 나오에가 시노비 암살자로 훈련을 받고 복수를 위해 일본 전역을 여행하는 게 메인 스토리라고 합니다. 딱 보니까 암살자 컨셉에 맞춰 나오는 만큼 소음, 조명, 그림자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주위를 교란하는 방식으로 적진 한가운데서도 은밀하게 미션을 수행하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흔히 닌자들이 사용하는 짧은 단검 있죠. 쿠나이, 수리검, 연막탄을 주로 쓰며 갈고리줄, 파쿠르로 잠입 위주로 하는 암살 플레이 캐릭터네요. 자, 전작들 오디세이랑 발할라는 남녀 캐릭터 외형만 달랐지 플레이 방식 자체에는 변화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 작품은 이렇게 대놓고 두 캐릭터를 아예 컨셉을 정해줘 버렸네요.
와, 이거 게임만 재밌으면 2회차 싹 가능일지도.
그니까 아니 근데 이렇게 놓고 보니까 개인적으로 GTA5처럼 실시간으로 바로 캐릭터를 교체하면서 플레이하면 어땠을까 <laughs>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근데 어쌔신 크리드를 이렇게 동양 버전으로 보는 날이 다 오네요. 하지만 방심은 금물. 여러분들 이거 다 그냥 컷신입니다.
와, 근데 진짜 컷신은 오지게 잘 만드네.
아, 그러니까 진짜 유비소프트는 컷신 하나만큼은 진짜 끝내줍니다. 그래도 바로 이 전작으로 개처 말아먹은 미라지를 보니 상황을 좀 더 지켜보면서 저는 구매를 하든지 해야겠습니다. 아, 그리고 유비소프트 이야기 나온 김에 이것도 말씀드릴게요. 지금 기획 중인 컨텐츠 제목이 게임은 유비소프트처럼 만들어야 하는 이유 이런데 <laughs>
아니, 그게 무슨 개소리예요.
그렇게 느끼실 수 있는 분도 있는데 솔직히 잊을만 하면 따박따박 신작 게임 나와. 또 나올 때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정식으로 한국어 출시해줘. 게임 고증 잘해. 게임 장르 다양하게 가지고 있어. 솔직히 이런 게임사 또 잘 없긴 합니다. <laughs> 베데스다 토드 형 보고 있지? 한국어 좀 해주자. <laughs> 제작하는 대로 업로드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유튜브 시작한 지 일주일 됐는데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영상 제작에 힘 좀 실어주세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